오늘은 강의평 읽기의 첫 번째 게스트로 한국 고전과 콘텐츠 활용의 강지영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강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한국 고전과 컨텐츠 활용 같은 경우에 어, 한국 고전에 기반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스스로 사고하고 스스로 문제를 찾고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지를 학생들과 토론 같은 것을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음.
에브리타임 강의 평점 총 오 점 중에 사 점 오 점으로 많은 학생들한테 사랑을 받는 과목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만의 비결이 혹시 있으셨을까요?
제 수업은 제가 학생들한테 누누이 말하는데요. 혹시 이 수업이 대박이 나면 여기에 있는 저작권은 여러분에게 있다 라고 합니다.
아.
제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한국에서 유일한 수업이고, 그 이유는 학생들과 함께 꾸려가기 때문이고 그렇게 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 수업은 여러분에게 저작권이 있다 라고 말합니다.
이제부터 교수님과 강의평 읽기를 진행해 볼 건데요. 교수님 이렇게 저희가 드린 자료를 보시면서 좀 눈에 띄는 거라든지 아니면 코멘트를 달고 싶은 부분 그런 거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뭐 토론에 참여하는 게 굉장히 힘들긴 했지만 듣기, 듣기만 해도 굉장히 얻어가는 게 많다라는 그런 코멘트가 있는데요.
음.
음, 어, 이건 제가 <laughs> 읽기가 조금 민망하긴 한데 학생에 대한 따뜻한 제 사랑의 시선도 느껴지고 뭐 그래서 굉장히 즐거운 수업이었다.
<laughs>
그 상황 하나하나를 설정해서 거기서 문제를 내고 푸는 식으로 가는 게 굉장히 신선했다라는 코멘트가 있었습니다.
음. 또 이제 토론을 하는 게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셨을까요?
음, 토론을 하기를 힘들어하는 친구도 있어요. 자기 자신의 벽을 넘기가 힘들어하는 그 친구들을 위해서 어, 지난 학기 같은 경우에는 문자로도 남겨봐라 라고 했습니다.
아, 그쵸.
마지막 시간에 진행을 해서 그런지 참여도는 없었는데요. 그래도 그런 식으로라도 말을 하고 싶음을 표현한다는 것은 뭔가 머릿속이 이렇게 간질거렸다는 뭐 표상이지 않을까 해서 굉장히 고무적으로는 생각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들려주는 것이 제 수업에서는 굉장히 많이 변화를 가져오기도 하죠.
음. 맞아요. 그런 토론을 학생들이 처음에는 많이 하기가 어려워하잖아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토론을 누가 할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두 명이 용기를 내서 손을 들면은 저도 너무 궁금해서 미치겠는 거예요, 이게. 나도 물어보고 싶고, 저 친구들의 생각은 어떤지 알고 싶고, 그런 식으로 학생들이 토론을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래도 되게 교수님이 토론할 때마다 정리를 되게 깔끔하게 잘 해주시잖아요.
네.
근데 왜 토론마다 그렇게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도 되게 힘드실 것 같아요.
굉장히,
강의 준비는 어떤 식으로 하세요?
굉장히 집중해야 되긴 합니다. 네.
맞죠.
강의는요, 원래 제가 학문적으로 하는 게 한국 고전문학이랑 철학이랑 섞어서 그걸 어떻게 한국 이 고전문학에 적용해 볼까, 이거 굉장히 고민을 평소에 많이 하는 것이라서 거기에다가 근데 학생들은 고전문학 하면은 조금 이렇게 손사래를 치는 이런 <laughs> 경향이 있어서 그래서 컨텐츠에서 최근에 어떤 컨텐츠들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고, 사실은 최근 컨텐츠들을 제가 잘 알지 못해서 방학마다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아. 음. 아,
예, 웹툰을 보고 드라마를 보고 그다음에 가사를 분석하고 그렇게, 예, 그렇게 해야지 뭔가 학생들과 교감이 되고 인문학적 지식을 그냥 어, 지식적으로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말을 할 수 있게끔 끌어낼 수 있지 않나.
가사까지.
저는 그렇게 고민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익숙한 자료를 보면 일단 공감도 되고 집중이 되거든요.
그렇군요.
너무. 음, 유일한 이제 이 점을 준 게 있어요. 수업은 무난함. 시험 대신 과제를 내는데 고전을 재해석하는 과제이다. 평소에 고전에 큰 관심이 없으면 귀찮고 어렵다라고 했는데 이분은 고전에 관심이 없으셨나 봐요. 근데 어떤 식으로 고전을 왜 사람들이 읽어야 하는지라든지 아니면 고전이 어떻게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런 게 궁금해요.
고전은 사실은 어, 논리적으로 상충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
고전하는 굉장히 많은 함정들도 있고 그 안에 생각할 거리들도 많거든요.
어,
옛날에는 이랬지만 현대 시각으로 봤을 때 논리적으로 상충하는 부분에서 이게 현대에도 일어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박씨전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거든요, 학생들이.
어,
박씨가 이제 나중에 예뻐져가지고 사랑을 받는 형태인데 외모지상주의와 다를 게 뭡니까?
그쵸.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그 한 주제를 준다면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사례를 가지고 와서 자신들의 삶까지 연결을 해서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그게 학생들 상호 간의 어떤 음, 화학작용 같은 것도 가지고 오는 것 같고, 그럼으로써 스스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도 기르는 것 같습니다.
음.
파일럿 게이트를 녹음한 뒤 여러 차례 시행착오를 거쳐 파괴 음반 제작에 것들이 굉장히 많아진 거죠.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음악에서 할 수 있는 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고전과 콘텐츠 활용 과목의 강지영 교수님과 강의평 읽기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냥 살면서 한국 고전을 찾아 읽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교양 과목을 통해서 학생들과 그에 대한 새로운 시선을 찾고 토론하면서 진정한 의미의 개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